We are lying, tell you the
촛불은 촛불일 뿐이지 결국 바람이 불면 다 꺼지게 돼 있다. 민심은 언제든 변한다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그리고 장관님, 간첩 좀 잡으세요. 간첩. 예? 웃지 마세요. 그 저 질의하는데. 예?
It's fake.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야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
이거는 당연히 진작했어야죠.
네.
이게 우리나라 교과서가 아니고 북한 교과서라는 거 아니에요.
네.
북한에 가서 북한 아이들 가르쳐도 바로 될 수 있을 정도, 이걸 대한민국에서 가르치고 있어가지고 뭐가 되겠습니까? 이건 종북 콘서트로 떠들썩합니다. 북한이 지상 낙원이라고 하는 종북녀들이 전국을 돌면서 민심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새정치연합이 싸워야 할 상대는 정윤회가 아니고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예요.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die. Alright, it's a, it's fake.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담당하던 사람이 자기 명의로 개설한 그 태블릿 피씨라는 거예요. 가지고 다닐 만한 사람이 가지고 다녔다는 거고, 지금 현재로서 최순실 씨가 그거를 사용했다는 무슨 단서가 있습니까? 촛불 민심만 민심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가 그대로 유지되기를 바라는 국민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핵은 반드시 기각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많은 여론이.
저게 빨간 우비를 입은 사람, 저 지금 다쳐서 끌려가는 백노인, 빨간 우비를 입은 청년이 어떻게 하나 보세요. 가서 확 몸으로 일단 덮치죠. 잘 검토해 보세요. 저는 자격 심사에 의한 국회의원 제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격 심사에 의한 국회의원 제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